자, 15번이야. 로그 2의 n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양수 a의 개수를 fn이라고 하자. 자, 가하고 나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어. 가, 로그 2의 a는 정수래. 나, 로그 a의 n 곱하기 로그 n에 n 곱하기 a의 제곱은 자연수래. 이때 fn은 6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k라고 할 때 로그 4의 k 값을 물어보지. 자, 뭐 글이랑 조건이 막 다양하게 섞여 있잖아. 천천히 한번 읽어봐. 자, 일단 뭐부터 돼야 된다고? 첫 번째, 로그 2의 n이 자연수가 되는데, 자연수. 자연수가 되지. 자, 이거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키는 양수 a. 자, 이제 밑에 조건이야. 얘를 만족시키는 양수 a. 그렇지? 양수 a의 개수를 우리는 f의 n이래. 자, 조건 한 번씩 보자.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냐면 가에서는 로그 2의 a가 뭐 기본적으로 정수가 돼야 되는데, 정수가 되겠지, 맞지? 정수가 되는데 나에서 이것저것 식이 적혀있잖아. 로그 a의 n 곱하기 로그 n의 n 곱하기 a의 제곱. 그러면 보여야 되는 게 일단 기본적인 나식을 조금 정리해야겠지. 자, 그럼 로그 a의 n 곱하기 얼마? 로그 n의 n 더하기 로그 n의 a의 제곱을 쓸 수 있을 거고, 로그 a의 n 곱하기 로그 n의 n은 1이잖아. 1 더하기 로그 n의 a의 제곱은 a의 2가 앞으로 나올 수 있고 이렇게. 그럼 로그 a의 n을 분배해버리면 되잖아. 분배 분배. 맞지? 그러면 로그 a의 n 곱하기 1은 그냥 이렇게 나올 거고, 로그 a의 n 곱하기 로그 n의 a의 앞에 2를 적으면 되지. 자, 눈에 보여? 얘랑 얘랑 약분되고 서로 뭐 1이 되지. 실제로 뭐 로그 a의 n과 로그 n의 a라고 하는 건 서로 역수관계라서 곱하면 1이 되는 거지. 네? 그래서 얘네 계산하면 얼마? 1이 된다고. 그래서 로그 a의 n 더하기 2가 되니까 이 값이 뭐 원래 있던 위에 나의 식이 의미한다는 거야. 자, 근데 이 값이 뭐가 된다고? 자연수가 된대. 맞지? 이 값이 뭐가 된다고? 자연수. 자, 자연수라고 하는 건 뭐 로그 a의 n 플러스 2라고 하는 게 1, 2, 3, 4 이렇게 쭉 가는 거지. 그럼 2를 이항해버리면 로그 a의 n, 우리는 뭐 이렇게 로그 a의 n 값의 범위를 추측이 가능하지. 2를 이항해버리면 마이너스 1, 0, 1, 2, 3 이렇게 가겠네. 맞지? 그래서 크게 보면 마이너스 1이 되거나 0이 되거나 1, 2, 3, 4, 즉 자연수가 되거나 이렇게 정리하는 게 가능하겠네. 맞지? 따라서 로그 a의 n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1이 되거나 또는 0이 되거나 또는 1, 2, 3, 4, 즉 자연수가 되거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. 됐어? 따라서 뭐 이렇게 세 케이스, 각각 1번 케이스, 2번 케이스, 3번 케이스를 나눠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. 됐어? 자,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생각해 볼게. 기본적으로 얼마? 아까 봤던 마이너스 1이 되는 경우. 맞지? 자, 우리는 기본적으로 뭐 로 첫 번째야. 첫 번째 로그 a의 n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1이 되는 경우지. 그럼 정리해버리면 n이라고 하는 건 a의 마이너스 1제곱이네.
맞지? 뭐 n이라고 하는 게 막 a의 마이너스 1제곱 뭐 되면 되겠지. 됐어? 자, 뭐 우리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이고 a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우리는 뭐 그냥 양수잖아. 맞지? 그래서 그냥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게 만약에 2분의 1이야. 그럼 n이라고 하는 건 자연수 2가 되면 이렇게 세트가 맞춰지겠지. 맞지? 그래서 얼마? N이라고 하는 건 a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는 경우 일단 한 개가 정리가 되네. 맞지? 그래서 뭐 a라고 하는 건 얼마? N분의 1일 거고 1을 통해서 한 개가 정리가 되니까 일단 양수 a의 개수를 fn이니까 fn 중에 한 개는 들어가는 거야. 맞지? 자, 두 번째 로그 a의 n이라고 하는 게 1이 되는 경우, 0이 되는 경우지. 0이 되는 경우는 n이라고 하는 건 a의 제로제곱 얼마? 1이 된다고. 맞지? n이 1이 되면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n이 1이 되어버리면 우리 뭐가 돼? 여기 넣어봐. 로그 2의 n이 자연수가 돼야 되거든? 근데 1을 넣어버리면 우리 뭐 제가 제로가 되지. N이 1이 되어버리면 로그 2의 n이라고 하는 게 얼마? 0이 되거든. 얘는 자연수가 아니야. 자연수가 아니니까 이 경우는 안 되는 거지. 맞지? 이 경우는 안 돼. 자, 3번이야. 그럼 우리는 이제 뭐 자연수만 남았네. 1, 2, 3, 4, 5, 6, 7, 8, 9. 맞지? 그럼 우리 뭐 로그 a의 n이라고 하는 게 이제 뭐 자연수 1, 2, 3, 4 이렇게 쭉 가는 수라고. 맞지? 자, 그러면 1, 2, 3, 4 쭉 가는데 이게 자연수가 되는 상황에서 우리가 일단 알고 있는 정보를 쓰자. 지금까지 한 거는 우리가 뭐 식 정리하고 이게 그러니까 로그 a의 n 이 자연수가 된다 라는 정보밖에 안 썼잖아. 맞지? 그럼 우리는 앞에서 구했던 거 요런 정보들을 써야 돼. 됐어? 자, 그럼 우리는 로그 a의 n이고 앞에서 주어진 정보가 로그 2의 n이 자연수, 로그 2의 a가 정수야. 봐봐, 밑이 모두 2지. 그러면 얘를 좀 밑으로 바꿔서 얘랑 얘로 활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. 얘네 둘을 활용해서 얘가 표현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한다고. 됐어? 자, 그러면 뭐 우리는 저기에서 밑을 둘 다 2로 바꿔버리면 얘는 로그 2의 a에 로그 2의 a에 로그 2의 n으로 쓸 수 있고, 맞지? 위에 로그 2의 n은 뭐가 돼? 자연수. 맞지? 그 다음에 로그 2의 a는 정수가 돼. 정수. 그리고 이 로그 a의 n 값은 뭐 이제 뭐가 된다고? 자연수가 되겠지. 그러면 이 정수 역시도 뭐 자연수를 나눠야 되니까 이 정수 역시도 음이 들어가 버리면 이 값이 뭐 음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정수가 아닌 자연수로 처리가 되겠지. 음수가 들어와 버리면 여기가 뭐 음수가 될 거니까 안 되겠지. 따라서 우린 뭐 위에 있는 로그 2의 n, 알지? 로그 2의 n에 로그 2의 a, 분모가 로그 2의 a면 이 값이 자연수야. 자연수 즉 뭐 1, 2, 3, 4, 5, 6, 7, 8, 9가 되려면, 맞지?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야 돼? 얘랑 얘랑 약분돼야 되는 거지. 맞지? 그러니까 뭐 얘는 약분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, 우리가 뭐 로그 2의 a라고 하는 게, 맞지? 로그 2의 n의 양의 약수, 아까 위에서 정수에서 자연수가 된다는 게 뭐 결과적으로 이거지. 양의 약수가 될 거라고. 기본적으로 로그 2의 n의 양의 약수, 양의 약수가 될 건데, 양의 약수가 돼야 되는데 이 얘를 만족하는 n, 맞지? A, 아니, 얘를 만족하는 a의 개수가 총 몇 개 나와야 돼? 우리는 뭐 총 6개 나와야 된다고.
fn은 6, 즉 총 6개가 나와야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몇 개는 하나 추가되어 있어. 한 개는 이미 추가가 되어 있다고. 한 개는 이미 찾았어. 맞지? A라고 하는 값은. 자, 근데 뭐 우리는 여기서 나머지 개수를 찾아야 돼. 총 6개 중에 한 개 찾았으니까 이 양의 약수의 개수, 양의 약수가 총 몇 개 된다고? 5개가 되어야 되는 상황이야. 맞지? 즉 로그 2의 a라고 하는 게 로그 2의 n의 양의 약수고 결과적으로 무슨 말이야? 그러면 우리가 로그 2의 n, 로그 2의 n의 양의 약수, 약수의 개수라고 하는 게 5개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. 됐어? 여기까지 따라왔어? 자, 우리 뭐 앞에서 방금 얘기했지만 로그 2의 n의, 맞지? 약수의 개수가 총 5개가 돼야 되고 따라서 로그 2의 n의 약수의 개수가 5개가 되는 건 우리가 결과적으로 약수의 개수 기억나? 중2 때 했던 거 p의 q제곱 뭐 pqr의 s제곱에 대해서 약수의 개수는 q 플러스 1, s 플러스 1로 하나씩 키워서 했었지. 두 수를 곱해서, 맞지? 그러니까 두 수를 하나씩 키워서 곱하는 게 약수의 개수였어. 근데 약수의 개수가 5개인데 5개가 뭐야? 5라고 하는 게 지금 좀 소수지. 소수라고 하는 건 1 곱하기 5가 될 거라고. 맞지? 그러면 한쪽 q라고 하는 게 0이 되어버려야 되지. 그래서 5개가 되는 경우는 언제만 되냐면 로그 2의 n이라고 하는 게 적당한 소수 p의 얼마? 4제곱인 경우밖에 안 돼. 맞지? 얼마? P는 소수. 맞지? 이래야 4를 하나 키웠을 때 5가 되는 거지. 곱해서 5가 되는 경우는 방금 말씀드린 5가 소수이기 때문에 뭐 다른 걸로 만들 수가 없다고. 맞지? 됐어? 따라서 오직 뭐 p의 4제곱일 때만 약수의 개수가 5개가 되는 거지. 됐어? 자, 그러면 n이라고 하는 건 2의 p의 4제곱인 상황인 거지. 자, 이렇게 구했어. 자, 이제 뭐 만족시킨 자연수 n의까지 한 거야. 최소값을 k라고 한다고. 자, 이 n의 가장 작을 때를 물어보는 거야. 언제 제일 작아? P라고 하는 건 소수야. 소수 중에 제일 작은 거 생각하는 거지. 소수 중 제일 작은, 제일 작은 수. 작은 수는 뭐야? 2잖아. 그래서 P라고 하는 게 2로 확정이 되는 거지. 확정. 확정이 되니까 얘를 넣어버리면 되지. N이라고 하는 건 2의 얼마? 2의 4제곱이 되고 2의 2의 4제곱은 얼마? 16이 되니까 2의 16제곱이 되는 거지. 근데 물어보는 건 2의 16제곱이 n인데 그게 k지 지금? 로그 4의 k야. 맞지? 그리고 이 값이 최소값이니까 k가 될 거고 물어보는 건 로그 4의 k라고. 아, 4단위로 바꿔야 되네. 맞지? 그러면 얼마? 4단위로 바꾸기 위해서 2의 16제곱이라고 하는 걸 4로 바꿔버리기 위해서 얘는 2의 제곱의 8제곱으로 바꿀 수 있지. 2 8에 16이니까. 그럼 얘는 4의 8제곱. 따라서 로그 4의 k라고 하는 거 로그 4의 4의 8제곱이고 8이 앞으로 나올 수 있잖아. 그럼 8의 로그 4의 4가 되어서 이게 얼마? 8이 된다라는 거지 결과적으로. 됐나? 따라서 뭐 답은 2번이라고. 됐나? 됐지? 끝.